속초고성 양양 더불어민주당 당원동지 여러분, 경기도 김포시갑 국회의원 김두관 의원입니다. 올해 새해 황금 돼지띠를 맞이해서 우리 당원 여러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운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. 매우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우리 속초 고성 양양 지역위원회를 잘 이렇게 이끌어 오시는 이동기 위원장님을 비롯한 우리 고문님들, 또 각 위원회 위원장님들, 그리고 대의원 동지 여러분께도 새해 인사를 드립니다. 올해는 문재인 정부 국정 3년차입니다. 우리 문재인 정부의 한반도 평화 번영 정책이 안착될 수 있도록, 그리고 소득주도 성장, 또 혁신 성장, 공정경제를 바탕으로 한 포용국가가 제대로 정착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들 많이 협조해 주시고 또 국민들께 홍보해 주시기를 특별히 당부드리고 싶습니다. 또 내년에 있는 21대 총선은 우리 문재인 정부의 개혁 성공을 위해서 매우 중요한 총선입니다. 우리 지역에서 고생하신 이동기 위원장께서 꼭 21대 국회에 등원해서 작게는 속초고성 양양의 발전, 그리고 크게는 대한민국 발전을 위해서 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당원 동지 여러분들 힘 모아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 새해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속초 고성 양양 당원 동지 여러분들의 새해 신년 인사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